이런 생각을 안 했어요.
네.
그런
단어조차도 없었어요.
아들, 딸 잘 되어라.
구별 말고 둘만 잘
시집을 가면 그 집 귀신이 되어라.
여자는 객지로 내보내면 바람나서 버린다.
남자애들은 타지로 유학 보내듯이 그렇게 하는데 여자애들은 어디 그렇게 가면은 탈나는 줄 알고. <laughs>
그때는 공장이 많았어요. 여자애들은 주로 막 공장으로 보내고 오빠들만 이제 시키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
칠십 년, 팔십 년대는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전업주부가 많았어요.
전업주가 많고.
다 대체적으로 그만두었다고 봐야 돼. 어른들 계시면 시부모 모시고.
회사에서 그러니까 남자 여자 이게 평등이 아니고 이렇게 남자가 더 우세권이었고 그때는 여자는 그냥 남자가 많이 주나 보다 생각했었잖아요.
당연한가 보다 하고 생각을
당연하게 받아들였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그러니까 바깥 일을 하다 보니까요. 제가 이제 회장을 나갔어요. 근데 남자 후보들이 여자가 회장 나오면은 자기는 기권하겠다.
음.
어, 기권하겠다. 뭐 때문에 그러냐? 아, 싫다는 거예요. 남자들이 아직까지도 여자들 밑에서는 일을 안 하겠다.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
예.
네.
남동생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엄마가 해주는 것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그러니까 육회가 맛있었대요. <laughs> 아니 그래서 난 육회 먹어보지도 못했는데 언제 그렇게 해줬지? <laughs> 아 너무 억울한 거야. 근데 돌아가셨어요. 나 따질 데도 없어. 나. 아유.
요즘은 가만 보면 능력 있는 사람이 안 가려고 그래요. 잘 나가다가 결혼하니까 막 해서 일하면 시집에서 계속 뭐 제사다 뭐다 오라 하면 막 거기 신경 쓰고 또 집에 가서 남편과 분담을 했지만 여자 일이 더 많은 거예요.
저는 결혼을 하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둬야죠.
어쩔 수 없지만.
그냥
아니 너무
여자들이 결혼을 하면 우선 신경 쓰는 데가 너무 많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육아서부터 시작해서 그걸 다 안으면서까지 내 일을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두려움이 앞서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된다. 그러니까 결혼하고는 점점 더 멀어지는 게 아닌가. 저도 뭐 굳이 하라 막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나도
그 출산을 해서 아이들을 저거 하기까지 너무 사교육비가 많이 든다고. 처음에는 그냥 아이가 재능적으로 공부를 잘하면은 개천에서 용난다 그랬거든요. 지금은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왜 이혼을 하면 서로 애기를 안 맡으려 하잖아요. 옛날에는 애를 서로 데려가겠다고 싸움을 했는데 지금은 서로 안 맡으니까 시골에 계시는 어머니한테 갖다 맡기고. 아니 그러니까 시골에 계신 분이 그러는 거예요. 왜 지네 좋아서 난 자식을 왜 자기한테 맡기고 헤어지느냐고. 그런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돈, 자, 내 자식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셔서 활동 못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얽매여 가지고 못하죠.
어떡하게 내 자식을 위해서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처음에는 못 해준다고 거절하다가 급박한
네,
최종에 가서는 최종에 가서는 뭐 자식을 위해서는 결정을
어떻게 해야죠. 네.
자식을 위해서 맨 처음에 안 하겠다 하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하겠다 하지만 예.
저 역시도 이 엄마한테 아이를 맡기고 제가 또 일을 했기 때문에 저는 봐줄 것 같아요. 그 친정을 너무 잘 제가 아, 이해를 하거든요.
왜냐면 어머니가 희생하고 헌신하지 않으면 그 딸이 성공할 수가 없더라고. 그 여자는 헌신이 꼭 따로 배를 물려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여자들이 힘든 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고.
애기를 잘 못 보는 것 같아요. 우리 남편도 보면 노는 애는 봐요. 조금만 울면은
안 봐요. 아니, 아니.
그것도 드물다고. 아, 봐주는 하라고.
네.
아직도 우리나라는 가부장 제도가 있어서
권위적인 게 있어가지고 또 안 하는 경우도 있다. 아니 우리 시대에는 산아 제한했잖아요.
맞아요.
아들, 딸 둘만 잘 보자.
둘 말고 둘만 잘
그게 포스터가 아주 그냥 이렇게 붙여져 있었어요. 그때 더 정관 수술도 나오고, 어, 또 저기 뭐 어, 다, 다 보건소에서 무료로 그거 피임약이니 다 그냥 무료로 제공.
정관수술, 복강수도 공짜로 해줬잖아요.
아, 왜 그러냐면 두 명까지만 의료보험이 된다 했어요.
셋째는 의료보험이 안 됐어요.
안 돼가지고.
그래서 남자는 아, 자기 아, 절대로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자가 있잖아.
그래서 보건소에서 나와서 모시고 가가지고
남자 애를 안 계셨고요.
그게 우리 산아 제한할 때 둘 낳는데 하나 나면 의료보험도 안 된다, 뭐도 안 된다 그런 바람에 그 나라에서 해주는 거를 따라서 가서 한 거예요.
이제 불가피할 경우에는 이제 양면을 뒀으면 좋겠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법적으로 다 해결해서 인가를 받으면 할 수 있게 이렇게 했으면.
그걸 책임질 수 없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임신하는 것은 여자잖아요. 부정을 저질러놓은 책임자는 아무 책임을 지지 않고 있는데 정말로 여건상으로 보나 무엇으로 봐서든지 원치 않는 애를 가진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러는 경우에는 정말 국가에서 예를 들어서 그 아이를 돌봐준다든가 어떤 그런 책임을 지어서 어떻게 책임을 한다고 하면 모르지만 여, 여자들도 죄가 아니잖아요. 그게 막 화가 날라고 그래요. 진짜. 여자가 뭔 죄예요. 그럴 수 있는 일인데.
남자가
네.
정말 신났어요, 저는.
신났어.
네, 네.
다 이제 여권 신장 여, 여자들
보호를 받는다는 생각에 이제 모두들 활발하게
근데 그것이 지속돼서 뭔가 해결이 된다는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흔해진다는 것에 너무
음, 그게
맞아.
정말 속상해요.
심해졌어.
그게 국- 국가에서도 뭔가를 확실하게 결단을 내려주든지 어떻게 어, 어떤 방법을 내려줘야 되는데 점점점 이것이 희미해진다는 것에 너무 또 견본으로 된 게 안희정 그 사건이잖아요. 그러나 얼마나 용기를 내서 그렇게 했는데 지금 그쪽에 약자가 돼버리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예.
잘못을 유치도 못하잖아.
권력의 힘도 많이 자중한다고 봐서 네.
그러니까 제대로 변론을 해줄 그런
그러니까요.
법원에서도 하나도 반성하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 반성하는 그 모습이 없다고.
정말 분노할 일이죠.
생각을 안 했어요.
그 단어조차도 없었어요, 그 당시.
아니 뭐 귀여워서 이렇게 그럴
아니 지금 이렇게 보다니 그전에 어 이제 왔냐고
맞아.
지금하고는 전혀 반대예요.
수치스럽고
네. 용기가 없었어요. 그것이 드러나면 자기만 약자가 되기 때문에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그때는 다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우리 세대는 참고 무조건 참는 게 여자의 미덕이다 이렇게 하고 배워왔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세대도 많이 바뀌었고 우리 여자들도 힘을 내서 어쨌든 이 사회를 좀 더 밝고 좋은 사회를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